마이크 테스트. 지금 시간은 오후 2시. 카메라 각도 대충 맞고 목적지는 강릉의 동화가든 짬뽕 순두부 줄 서서 먹는 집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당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찍는데 뭔가 좀 바뀌었습니다. R1200GS 줄여서 GS 어드방이라고 하는 기종으로 변경을 했는데, 왜 G1000 SS 모델에서 GS로 기변을 했느냐? 그건 사람들이 GS가 뭐 우주 명차다, 뭐 엄청 좋다, 뭐 그런 얘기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찍먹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얘도 장점하고 단점이 되게 많습니다. GS의 장점과 단점 말하기 전에 제가 오늘 어디 가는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강원도 강릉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2시인데요. 내비게이션상에선 제가 오후 7시 35분에 도착한다고 되어 있네요. 5시간이 넘게 걸리는, 해가 지기 전에 도착해서 근처에서 1박을 하고 올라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짬뽕 순두부로 유명한 동화가든을 찾아가려고 해요. 이제 3박스를 다 달고 나왔습니다. 다른 GS하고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 3박스 중에서 탑박스가 하드 59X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박스는 있습니다. 집에 있는데요. 그게 35리터인가 그래요. 거의 정사각형처럼 생겨가지고 엄청 사이즈가 작습니다. 헬멧이 하나 겨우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PCX에서 사용하고 있는 샤드 59X를 장착하는 키트을 샀습니다. 상판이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알루미늄 top box의 느낌도 한 몇 퍼센트 정도 난달까? 차가 왜 이렇게 많지? 여기서 이제 설명해드리는 GS와 지수기의 차이점, 이 얘기를 하기 전에는 이제 제 오토바이 이력부터 올라가야 되는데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전 하야부사를 굉장히 오래 탔습니다. 하야부사를 10년 정도 가지고 있었고, 구형하고 준신형을 탔습니다. 00년식, 08년식 이렇게 두 개의 모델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하야부사가 아무래도 오토바이 기준이 좀 됩니다. 두 대를 10년 동안 탔기 때문에 GS의 단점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GS 어드방이라는 걸 좀 감안해 주시고, 노멀보다는 빵이 좀 커요. 크기도 하고 시트고가 높습니다. 제가 183의 키를 가지고 있는데 물론 다리가 그렇게 롱다리는 아니에요. 쇼바 조정을 그냥 1인 라이딩으로만 해놓으면 뒤꿈치가 안 닿습니다. 제가 지금 해놓은 세팅은 제일 낮은 세팅이에요. 쇼바를 전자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 쇼바 조절 세팅은 사람 두 명이 짐까지 더해지는 세팅부터 시작해서 단순히 사람 한 명까지 타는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쇼바의 높낮이를 조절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쇼바 세팅은 하드로 돼 있어요. R차 같은 느낌까지는 아니더라도 투어러의 느낌을 받고 싶어서 좀 하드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GS의 단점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기로 했죠. 안 나갑니다, 오토바이. 지금 제가 4단에 100km를 달리고 있는데요. 무거워서 그런 것도 있고 엔진이 일단 2기통입니다. 2기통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단점이죠. 엔진이 무거운데 나가기도 잘 안 나갑니다. 사실 지수기 탈 때 GS 타는 아저씨들이 속도가 엄청 빨리 달리시길래 실용 영역이 한 180이고 최고 속도는 한 280 정도? 막 그런 줄 알았어요. GS 타는 아저씨들이 엄청 항상 빨리 달리시길래 뭐 160, 180 이렇게 막 달리는 거예요. 숭 지나가길래 뭐지? 그렇게 타고 다니는 아저씨들은 정말 오토바이를 되게 조심해서 다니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계기판의 속도가 240까지 밖에 없어요. 그럼 240을 땡길 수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top speed 동영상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R1200GS 최고 속도는 거의 210, 220 이 정도인 것 같아요. R1250 같은 경우에는 뭐 230 뭐 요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 봤고요. 그러니까 얘는 실용적으로 낼 수 있는 최고 속도가 내가 봤을 때 한 200km, 매뉴얼에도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왜 200km라고 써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뭐 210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좀 더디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R차들이나 요즘 쿼터급 차종들을 보면 뭐 200km가 나갑니다. 물론 걔네들도 한참 땡겨야 하지만 얘의 가장 큰 단점은 오토바이가 안 나간다는 거예요. 오토바이가 생각보다 많이 느려요. 또 다른 단점은 역시 무게죠. 많이 무겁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던 게 홍천을 가서 밥을 먹고 오는데 이제 커피숍에 들러서 커피를 먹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경사가 평지는 아니고 왼쪽으로 살짝 기울은 상태였는데 와이프가 탄 상태에서 사이드 스탠드가 세워져 있었죠. 똑바로 세우려고 하는데 똑바로 안 서지더라고요. <laughs> 물론 제가 힘이 딸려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오토바이 자체가 무거우니까 아무리 무게중심이 낮다고 해도 오토바이를 똑바로 세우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무게의 한계를 느꼈다. 그리고 이제 제자리에서 뭐 끌바를 한다거나 탄 상태로 후진을 한다거나 했을 때 굉장히 힘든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출발하면 가볍다 이런 얘기 개소리고, 모든 오토바이는 탑승했을 때는 다 가벼우니까 그건 뭐 비교할 건덕이 안 되는 것 같아요. GS 단점 두 번째는 무게였고요. GS 단점 세 번째는 엔진 출력뿐만 아니고 이제 진동도 해당됩니다.